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저금통이에요. 이번에 볼 게임은 카크러셔. 저번 시간에 이어서 가볼 건데요. 저번에 지금 얼마 있죠? 4,500만원인가요? 요거 맞아. 요거까지 부시고 이 페라리 아직 못 타봤죠? <laughs> 7천만원 모으면은 저 페라리를 탈 수 있게 되는데, 자, 먼저 들어오면은 기본적으로 뭘 해야 된다? 아침 인사를 하듯이 가장 기본적인 이 부셔부셔맨으로 부셔서, 자, 이렇게 얼마요? 350만원? <laughs> 거의 400만원 가까운 돈을 <laughs> 얻게 되었고요. 와, 이거 7천만원 하려면 거의 한 15번 넘게 해야 되는 건데 풀 금액 얻어가지고. <gasps> 와, 오늘 목표는 페라리 타는 것까지만 해야겠네요. 이거 얼마야? <gasps> 람보르기니 1억 2,500만원? 근데 얘는 한 번 부시면은 700만원? 그러면은 얼마야? 얘도 그냥 한, 뭐야? 또 별로 안 부셔도 되네? 금방 되네? 오히려 여기서 오래 걸리는구나. 아니야, 근데 얘도 400만원 얻으면 한 10번 정도면은 깔끔하게 되는데, 지금 이제 여기에서 350만원 깔끔하게 얻었죠. 얘를 완전히 분쇄시키려면은 여기다. 여기야. 여기밖에 없어. 여기밖에 없다고요. <laughs> 이 녀석을 여기서, 자, 이런 엄청난 신식 자동차를 갈갈갈갈갈갈갈갈 갈아버리려고 했는데 바퀴가 걸렸다. 너도 걸리는구나. 빨리 타고 해야 돼. 빨리. <laughs> 자, 뒤부터 갈아보자. 그래, 양쪽 면으로 갈아버리는 거지. 갈린다. <laughs> 아, 뭐야. 근데 이렇게 잘 갈았는데도 300만원밖에 못 받았단 말이야? 완전, 완전 말도 안 됩니다. 슈퍼카인데 <clears throat> 300만원밖에 안 준단 말이야? <laughs> 자, 가치가 400만원 준다고 돼 있는데 정말 억울합니다. 3천만원 주고 산 건데 갈면은 400만원밖에 못 받는데 그걸 또 100만원을 깎았다고? 뭐야? 헉, 탱크다, 탱크. 탱크, 탱크. 헉, 탱크예요, 탱크. VIP다. 헉, 탱크예요, 탱크. 탱크, 탱크, go, 탱크, go. 나 구경 좀 하자. Go, go, 탱크. Go, 탱크. Go, 탱크. <laughs> 뭐야, 고장났어? 아, 간다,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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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오. <laughs> 오, 탱크, 오. 오, 탱크 진짜 잘 만들었어. 근데 탱크 안 가지네요, 앞으로. 크, 구리다, 구려. <laughs> 구리다, 구려. 난 슈퍼카 타고 가겠습니다. <laughs> 전 그냥 슈퍼카나 타고 오픈, 문을 여시오. 삐요이. 자, 여기서 요거 속도로 들이박는 거 가도록 할게요.
이거 박으면은, 잘 박으면은 이것도 돈 많이 받을 수 있거든요. 자, 가속도 조심해야 돼요. 가속도를 내리막길에서 살짝 붙여주면서 그대로 가야 되거든요. 그대로 벽에 튕기지 않고 그대로 좋아요. 파! Yes, man. 아니, 아직 반밖에 안 부서졌어. 아직 갈 수 있어. 반조각 어떡하라고요. <laughs> 근데 역시 비싼 차답게 안전 시스템은 멀쩡했다. 이렇게 엄청난 빠른 속도로 박았는데도 저는 멀쩡한 게 보이죠. 역시 비싼 차가 좋은 차. 비싼 게 좋긴 해요. <laughs> 튼튼한 걸로 만들어졌어서 그런가? 근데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쓸데없이 너무 비싼 것 같아. 막 너무 비싼 거. 나도 같이 하자 친구야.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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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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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랑 같이 부셔져 보자. 야, 올려야지. 이걸 올려야지. 야, 탱크 안 내려갔는데? 야, 탱크. 다른 사람 차 못하네. 완전 어이없습니다. 완전 어이없다고요. 와, 진짜 뭐 타면 안 돼요? 한번 탈 수도 있잖아. 누가 훔쳐간대? 아, 밀어 넣어주려고 했다고. 정말 억울해요. 진짜 억울합니다. 나는 그냥 밀어 넣어주기만 하려고 했는데, 내가 뭐 탱크 타고 가서 대포라도 쏘나? <laughs> 쏠 수도 있지, 잘하면. <laughs> 자, 이번엔 이걸로 한번 갈아볼까요? 레이저는 좀 힘들 것 같고, 레이저는 정말 구리더라고요. 레이저가 제일 구린 것 같아. 가자. 좋아요. 방향 좋아요. 그대로 들어가면서 옆으로 양옆으로 갈리기 시작하죠. 그렇죠. 한쪽 바퀴부터 시작해가지고 반쪽알이 아주 완전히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 와, 정말 반만 갈린다. 나머지 반은 어떻게 해? 나머지 반은 어떻게 갈지? 나머지 반도 갈아야 되는데 여기 너무 공간이 높아가지고, 까비염. <laughs> 까비였다. 제대로 안 갈렸네요. <laughs> 좀 아쉬웠다. 갑시다. 지우고 7천만원, 이제 1300만원 남았거든요. 제대로만 갈면은 5번 안에 할 수 있어요. 제대로만 갈면. 하지만 제대로 갈지 못할 테니까 이번에는 저도 이거 pressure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 양옆에서 찍어버리는 것이요. 탱크가 무거워서 안 되는구나. 아하. 버스는 어떤가? 버스 저기 돌아간 데다 넣고서 갈면은 진짜 완전 신날 것 같은데. 간다! 박수 짝! 박수 한 번 더 짝! 예! <laughs> 됐다. 본전 뽑았다. <laughs> 6,100만원 됐어요.
잘하면은 세 번만 더 갈면은 우리 시뻘건이라고 한 거예요. 욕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해서 들으시면 안 돼요. 새빨갛다의 이제 조금 사투리적인 표현 시뻘겋다라고 한 거지 절대 욕이 아니에요. 그리고 저도 이제 이거를 쓰면 안 되겠네요. 아, 제가 버릇이 돼가지고 새빨갛다, 새빨간 자동차를 타고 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여기로 한번 떨어져 볼까? 쇽? 쇽? 갑시다. 오픈. 너도 왔어? 내 차 밀어놓고 온 거 아니지? 오, 굴러 떨어집니다. 내 차! 가시에 찍히면서 100만원, 200만원. 아, 이거 참 정말 정말 반값이네요. 반값 할인에 팔았습니다. 폐차 반값 할인, 폐차하고 반값 할인 받았어요. 넘나 손해지 않습니까? 원래 가치가 400만원인데 어느 정도 깎이는 거는 괜찮은데 50%라니요. 아니, 이거 얼마야? 4천만원 주고 산 건데 200만원 받는데 정말 3천만원 극심한 손해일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넘나 넘나 극심한 손해다. <laughs> 얘 뭐야? 야, 너 탱크 어떻게 부셨어? 지가 막 손으로 부시는데요? 정말 정말 대단하다. 이게 뭐야? 아, 맞다. 여기 자연동굴 한번 가볼까요? 아, 안돼. 내가 떨어지면 안 되지. 내가 떨어지면 안 되지. 이 친구 계속 저를 따라온대요. 정말 정말 똑똑한 친구야. 너도 같이 떨어져 버려. <laughs> 아니네, 내렸네. 재빠르구만. 이 친구 재빨라. <laughs> 안 돼. 나도 떨어져 버려. 잘못 떨어졌다. 머리만 남았는데 산 건가? <laughs> 아, 죽었다. <laughs> 살지 못했습니다. <laughs> 뭐야? 500만원밖에 안 남았네? 아, 잠깐만요. 노래를 좀 바꿔야겠네요. 노래가 소리가 잘 안 들린다. 이렇게 된 거 그냥, 네. 아니야, 이거 말고. 뭘로 가지? 이거 말고. 조금 부드러운 노래. 슈가존 들어볼까요? 그래, 이걸로 가자. 뜨뜨뜨뜨. 노래 소리가 좀 큰 것 같은데? 됐다. 뽀로 또도 뚜뚜뚜뚜뚜뚜뚜뚜. <laughs> 자, 이제 한 두 번만 잘 떨구면 될 것 같은데, 요쪽은 됐고, 레이저 한번 가볼까요? 레이저는 근데 진짜 너무 안 되는데, 여기 3단 드릴? 그래, 좋았어. 너로 정했다. 저 친구가 버튼까지 눌러주니까 일석이조죠. <laughs> 뭐야, 넌 안 돼. 아, 되네. 들어왔네. <laughs> 자, 세대 한 번에 가요. 아, 꼈어. 아, 아니다. 들어간다. 내 거 들어간다. 좋아요. 위층은 지나갔고, 2탄도 그냥 스무스하게 지나갔고, 마지막에서 아주 그냥 잔인하게 그 살 한 점, 뼈 한 점 조각 남기지 않고 잔인하게 갈아주세요. 더 잔인하게, 더, 더. 아, 아직 많이 남았는데. <laughs> 됐어요.
자, 200만원만 더 있으면 이제 다음 차 바로 새빨간 페라리를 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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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일 거예요. VIP 나도 가보고 싶다. 저기다가 VIP 들어갔을 때 내 차만 딱 두고 나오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 예, 이거만 들고, 이거만 들고 들어가죠. 밀어줄게 내가. 야, 밀어줄게. 나도 들어가 보고 싶다 여기. 야, 내 차도, 내 차도. 야, 내 차도 좀 해줘. 내 차는 안 되나? 아, 내 차는 안 되나? 내 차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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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나는 안 돼, 나는 안 돼요. 나 내려주세요. 비켜, 비켜. 아, 안 돼. 내가 죽어버리면 차가 없어진다고. <laughs> 와, 저기 블랙홀이네. <laughs> 완전 신기합니다. 처음 봤어요. 대박. 저 친구 쫓아가야겠다. <laughs> 아, 난 들어. 자, 이제 새빨간 페라리 첫 시승입니다. VIP 어디 있습니까? VIP 친구. 우리 VIP 친구 따라가야 되는데. 아까 어디 있었죠? 저 친구 여기 있었죠? 여기 아직, 가동 중인데 못 들어가. 정말 속상하다. 블랙홀 나도 해보고 싶은데. 블랙홀, 블랙홀이요. 블랙홀이요. 뭐야, 이거 차 왜 부서졌어? 차 꼈어요. 아, 비켜요. <laughs> 바퀴 꼈어요. 페라리 얼마짜리인 줄 알아요? 이거 7천만 원이요. 물론 부셔버릴 거지만. <laughs> 진짜 빠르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먼저 신고식부터 해야겠죠? 차 들어가서 쇽, 쇽 들어가서 오픈. <laughs> 꼴 좋다 이 녀석. 날 괴롭히다니. <laughs> 아, 뭐야, 내 차 안 들어가지잖아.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타가지고 고쳐줘요. 아이고, 내리면 안 되지. 내리면 안 돼요. 내리면 안 된다고요. 됐다. 됐다. 들어와줬다. 예헤헤헤. <laughs> 됐고요. 이제 찍어버립니다. 콩! <laughs> 오, 700만원 그대로 받았어요. 헉, 대박. 헉, 완전 대박. 700만원 완전 대박이에요. <laughs> 자, 그래서 이거, 얼마였지? 1억 2천? 그러면은 이거를 7번을 더 붙이면 4,900만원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7번만 제값을 받고 부실 수 있으면 되는데, 잠깐만요. 저 VIP 저 친구 따라가 보고 싶거든요. VIP 친구 나오면은 지금 차 고르고 있거든요. 지금 아주 배부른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 뭘로 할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저 친구 따라갈 거예요.
VIP 친구 안 고르나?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빨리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아이, 안 나오네. 잠깐만, 안 나오니까 여기 이거 한 번 더 해가지고 재빨리 돈을 벌어 놓도록 하죠. 다음 차를 고르기 위해 재빨리 오픈. 블랙홀 너무 멋있었어요. 올려. 내려. 아직 안 골랐죠? 아직 안 골랐죠? 아, 골랐나? 아직 아니야. 저 친구 아니에요. 왜 돈이 뭐야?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밖에 안 올랐다고? 아닌데? 오, 많이 올랐는데? 500만원 올랐는데? <laughs> 더 올라야 되는데? 이 친구가 빨리 골라야 될 텐데 왜 안 고르지? 아니야, 근데 저 친구가 또 고른다고 해서 꼭 VIP 저기에 간다는 보장은 없어요. 네, 맞아요. 자, 이렇게 된 거, 골랐다, 골랐다. 쫓아가자. 어디로? 어디로 갈 것인가? 친구, 어디로 갈 거니? 친구, VIP로 갈 거야? 나 VIP 가보고 싶은데 VIP 안 갈 거야? <laughs> VIP, 저기 VIP 또 있네. 저 VIP로 갈 거니? 설마? 저기, 저기, 저기? 거기 아니야? 아, 거기가 아니었어? 아, 이 녀석, 이거 약은 녀석. 어쩔 수 없다. 저는 레이저 옆에 있는 레이저로 가도록 하죠. <laughs> 아, 눈치 싸움 실패했다. <laughs> 아, VIP 좀 틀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까비요. <laughs> 정말 아까웠다. 뭐야, 차 또 걸렸어. 왜 뒤로 가? 아니, 왜 뒤로 가시죠? 걸려가지고 이게 문제가 되네요. 아니네, 됐네. 간다. 레이저. 레이저로 갈아버려. 갈아버려. 정말 스무스하게 그냥 다 통과해버리는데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laughs> 이거 아닌데. 이건 정말 아닌데. <laughs> 이건 정말 큰일 날 그건데. 전혀, 전혀 돈벌이가 안 됐어요. <laughs> 자, 다시 한번 딴 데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니면은 기차랑 한번 싸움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차랑 한번 싸워가지고 깔끔하게. 아니다, 먼저 아니야, 기차랑 가자. 아니야, 잠깐만. 요걸로 이 큼지막한 거 아니야, 아니야. 저기 뒤로 빠꾸 백 한 다음에 요거 pressure로 찌부찌부 짜부짜부 하자. 찌부찌부 짜부짜부 할게요. 가자, 찌부찌부 짜부짜부. 간다. 3단이니까 하나는 맞겠지? 하나도 안 맞진 않을 거야. 찌부찌부 짜부짜부 찌부찌부 찍어 눌러요. 제발요. 그렇죠. 거기에요. 좋았어요. 사장님 나이스 샷. 그리고 거기도 사장님 나이스 샷. 근데 왜 돈이 9,200만원 됐구나. 많이 올랐어. 이거 지금 버그인가봐요. 이거 한번 죽어야 되려나? 자, 리셋 캐릭터 한번 해볼게요. 이게 없어진지 안 없어진지. 저기 숫자가 지금 버그가 좀 생겼어요. 저는 지금 700만원 정도 올랐거든요. 됐다. 리셋하니까 없어졌어. 다행이다. <laughs> 그러면은 얼마지? 1억 2,500만원. 그러면은 지금 이제 한 번 더 하면 1억 되니까 4번에서 5번, 6번 정도 제가 받고 부시면은 바로 다음 저 비싼 차 탈 수 있다. 여기 어디 갔어?
이건 차체가 낮아서 안 돼요. 여긴 아니야. 여긴 진짜 아니야. 이건 진짜 아니었고. VIP, 저기 VIP 지금 갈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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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고. 갈라고, 갈라고. 갈라고? 아니네. VIP가 아니었네. <laughs> 아, 엄한 애가 들어가 있었어. 속았어요. <laughs> 속았다고. <laughs> 여기나 가자. 요거나 하자. 자, 이거 내려주고. 빨리 내려오네. 왜 이렇게 빨리 내려오지? 원래 이렇게 빨리 내려왔나? 자, 다음에 여기 들어가줘요. 뭐지? 갈아버릴 거예요. 팬에 갈아버릴 거예요. 이렇게 올려주고, 쇽 올라가고, 타고 가서 나는 여기서 이제 차가 오면은 차를 타고 타! 됐다. 운전대 앉아서 이제 여기 바로 저기다 올려놓고 팬으로 갈아버릴 거예요. 됐다. 여기 이렇게 해놓고 좋았어요. 내려. 깜짝아. 와, 방금 보셨습니까? 차 정비하러 정말. <laughs> 오픈 게이트. <laughs> 빠라라라라라라 갈린다. <laughs> 갈린다. 마구 갈린다. <laughs> 500만원 벌었어. <laughs> 많이 못 벌었다. <laughs> 자, 그래서 이제 2,500만원 더 벌면 되거든요. 가장 빠른 방법은 사실 저 앞에 있는 거 프레스로 찍어버리면 돼요. 5번만 찍으면 다음 거 되는데, 근데 그러면은 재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보고 이것저것 다 해보는 그 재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디로 간다? 프레스 됐고, 지하철 어디 있지? 아니다, 이거 자동차 경주 한번 해보, 페라리로 한번 달려봐야겠죠? 페라리 한번 뛰어봐야지. 플립. 한 번 더 플립. 뒤집어 쳐라. 할 수 있다. 플립. 제발요. 제발요. <laughs> 제발요. 뒤집어 줘 주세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힘내요. 아, 됐다. 역시 될 줄 알았습니다. 왜냐고요? 페라리니까요. 페라리는 할 수 있어요. 갑시다. 갑시다. 여기서 살짝 속도 줄였다가요. 자, 여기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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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대로 속도 밟아주면서 벽에 쾅 하고 뒤로 또 살짝 박아주면서 저기 꼭 가서 박아야지 이게 아주 마무리가 되거든요. 아유, 앞바퀴가 없으니까 <laughs> 방향이 안 틀어져. <laughs> 방향이 안 틀어져가지고. <laughs> 자, 그래도 역시 비찬타답게 저는 멀쩡합니다. 크, 좋았다. <laughs> 자, 좋아요. 됐어. <laughs> 아, VIP 가보고 싶은데 이 친구가 안 가네. <laughs> 좋아요. 이제 2,500만원만 더 벌면은 옆에 있는 이 저 두 번째로 비싼 차, 제일 비싼 차 바로 전에 차 부셔버릴 수가 있겠죠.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갈아버립시다. 이걸로 갈갈갈갈갈갈갈갈 가는 것이요. 갈갈갈갈갈갈. 아, 페라리가 부서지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페라리가 잘게 부서지면서 내 돈으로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돈이 별로 되지 않는군요. 좀 실망입니다. <laughs> 됐어요. <laughs> 얘네 많이 벌었네. <laughs> 자, 끝까지 다 갈렸고요. 좋습니다. 많이 벌었다. <laughs> 다음 이제 1800만원 세 번만 부시면 된다. 노란 차 람보르기니, 페라리에서 람보르기니로 갈 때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람보르기니야 기다려라. 람보르기니 타러 갑니다, 여러분. 람보르기니 타러 가요. 이번에는 어디로 가보지? 지하철이랑 한번 싸워봐야 되는데 얘도 지하철이랑 한번 싸워보긴 해야 되거든요. 여기다. 그 뭐지? 아, 이것도, 아, 여기 이렇게 껴지면 안 되는데. 됐다. 이렇게 해서 내려놓고 됐다. 아, 나는 아니요. 나는 서야 돼요. 그렇지. 지하철이랑 한번 싸움을 해봐야죠. 사나이라면 아니지. 사나이라면은 성차별적 발언이죠. 저는 람보르기니라면, 정정하겠습니다. 람보르기니라면 지하철과 배틀을 한번 떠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디서 나오지? 아, 뒤에서 나온다. 할 수 없다. 빠꾸 빨고 돌진. 아, 달려 도망쳐. 아, 안돼, 못 도망쳤어. <laughs> 그대로 갈려버림. <laughs> 아, 나 죽었지? <laughs> 죽어서 자동으로 놔줬어요. 두 번만 하면 되겠다. 람보르기니요, 여러분. 얘는 더 빠를 거라고요. 정말 빠를 거라고요. 갑시다. 가자고요. VIP 친구. 어디로 갈 거니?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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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 VIP destroyer. <laughs> 요거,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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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해보고 싶어. 이거 해보고 싶어. 한번 해주면 안 될까? <laughs> 아, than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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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s. 정말, 정말 착한 친구예요. 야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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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빠졌다. 니 차 빠졌다. 야, 니 차, 니 차. 야, 니 차 빠졌어, 이거. 와, 오, 오, 살았다. 야, 니 차 빠졌는데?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디서 보는 거죠? 아, 와. <laughs> 돌덩이 굴러가지고 차 부서졌어. <laughs> 재밌어. <laughs> Good. <laughs> Good. <laughs> 아이고, 아이고. Good. <laughs> Thanks. Good. Good man. <laughs> Good man이요, good man. <laughs> 착해, 착해. <laughs> 좋았다. 아, 근데 돈이 좀, 이거 700만원 다 얻어도 부족합니다. 왜냐면은 100만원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어차피 두 번을 부셔야 한다. 자, 그럴 거면 일단 한 번은 그냥 아무 데서나 한번 부셔볼까요? 아, 블랙홀을 한 번 더 해볼 걸 그랬나? 블랙홀이 더 보고 싶었는데. 아, 블랙홀이 더 멋있던데. <laughs> 자요. 자, 이번엔 톱날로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체가 매우 낮아가지고 아마 두 번째 톱날에서 갈릴 게 있을까요? 여기는 좀 천장 조금 갈릴만 하네요. 오, 좋아요. 벌써 100만원. 좋아요. 마구마구 갈리고 있고요. 좋아요. 좋아요. 크, 잘 갈렸다. 그 다음에 이제 본네트 갈리고 있고요. 양쪽으로 톱날이 파고들고 들어갑니다. 오, 오, 좋아요. 오, 나이스. 아, 완전히 이제 분쇄가 되었습니다. 크, 좋았다. <laughs> 돈은 별로 안 됐다. <laughs> 자, 이제 그러면은 찌부하는 걸로 한번 프레스 해보고 람보르기니 타러 갑니다. 람보르기니 이제 드디어, 아이고, 내가 쓸 거였는데 누가 써버렸어. 안 되겠다. 그럼 제가 두 번째로 돈을 많이 준다고 생각이 드는 이 차. 람보르기니. 아, 콜센터 <laughs> 유리창이 꼈어요. 됐다. 이겁니다, 여러분. 갑시다. 갑시다. 진짜 이거. 빨리. 됐다. 옆으로, 옆으로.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laughs> 용서 없이 갈아버립니다. <laughs> 됐다. 됐어요. 이제 어느새 저는 이걸 끝까지 해볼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이제 거의 다 마지막에 도착했습니다. 마지막 거는 얼마야? 잠깐만요. 이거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이요? 10억이요, 10억. 이거를 100대 람보르기니가 한 번에 1000만 원 주니까 이걸 100대 부셔야 돼요. 저거는 네, 힘들겠네요. <laughs> 제 이제 가장 멋있는 이 차가 아닐까. 되게 멋있다. 오픈카예요. 게다가 처음으로 오픈카예요. 처음으로. 지금까지 오픈카가 없었거든요. 헉, 굉장히 멋있어요. 굉장히 멋있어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그래, 이거 한번 해보자. 자, 람보르기니 신고식 들어갑니다.
가자! 너의 신고식으로 가자. 누르고 바로 나도 떨어져 주면서 람보르기니 떨어지는 거. 어? 저기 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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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플립 누르면 플립 하나? 아! 정말 절망적인 신고식이었다. 이게 뭡니까 이게요? <laughs> 이게 뭐냐고요? <laughs> 아, 그 신고식이었는데 거기 그렇게 끼나? <laughs> 껴가지고 안 내려와줬어. <laughs> 정말 속상합니다. <laughs> 가자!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는 그래, 찌부 프레셔 한번 해보자. 되게 빨라요. 아우, 조절 속도 엄청 빨라요. 가속도 엄청 빨리 붙고요. 되게 좋습니다. 역시 람보르기니다. 여기를 가자. 자, 어프 들고 너의 그 모든 끝부터 발끝부터 발끝까지 쥐어짜내는 프레스. 뭐야? 오, 와. 1,000만원, 진짜 1,000만원 올라갔어요. 대박. <laughs> 진짜네. <laughs> 됐다. 예, 저는 클리어했다고 봅니다. 솔직히 10억짜리는 네, 밥 먹으면서, 아니 뭐 TV 보면서 여기 갖다 놓고 눌러놓고 찍어놓고 갖다 놓고 눌러놓고 찍어놓고 이게 짓을 100번을 해야지, 네, 할 수 있는 그런, 네, 엄청난 노가다가 필요하지 않을까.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제 마지막 차 람보르기니고요. 굉장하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왜 안 보여? 투명이죠? 투시도 돼요. 이렇게 하면. 와, 엔진. 얘는 뒤에 달렸구나. 되게 멋있죠? 와, 역시 람보르기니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카크러셔, 저도 저거 타고 다녔거든요. <laughs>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